잡혀있네? 얘 여자 형사잖아. 오, 키드만 잡혀있었네.
Kidman! Wait a minute. It's another trap. Look.
오, 오, 엄청 많네.
It's much more elaborate.
오! 야, 쟤 빨리 가서 구해야겠다.
Joseph, are you all right?
Yeah, I'm fine.
조셉을 구해라.
Think you'd better get down here.
Hold on, I'm coming.
조셉을 구해라. 내가 간다. 내가 간다. Headshot! 예!
Shit, let's hurry it up!
아이고. 오, 장난 아니다. 야, 왜 이렇게 많어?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유, 씨, 아깝다. 아까비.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Headshot! Headshot! 예!
How many of these things are there?
오! 왜 이렇게 많어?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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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 야, 장난 아니다. 오지마! 또 오지마! 어디로 와. <laughs> 아유, 뭐, 턱방 날렸네.
I'm in bad shape. I need help.
오! 따라다라, 파트너 죽음. <laughs> 망했다. 아이템 먹다. 아이템은 소중한 겁니다, 여러분. <laughs> 어, 뭐야? 루빅인가? 얘, 걔 나왔네요, 엘리베이터에서. 오이씨, 섬뜩해. 아, 아이템 재정 정비를 좀 잘 해놓고 가야겠다. 만들 수 있는 게 있나? 아, 없구나. <laughs> 어차피 없구나.
We need to move.
죄송. 으쌰.
요거는 넘길게요, 동영상. 봤던 거니까. 의자, 안녕.
Joseph, are you all right?
Yeah, I'm fine. Think you'd better get down here.
Hold on, I'm coming.
오케이, 아이템 먹자. 아이템 먹어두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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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꾸.
Shit, let's hurry it up!
예!
Here they come!
샷.
How many of these things are there?
오, 야야야야, 오지마, 오지마. 오! 오지마. 예, 샷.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샷, headshot. 오이구, 바로 앞에 터짐잼.
Watch out! They've got dynamite!
오, 야야야야야. 다이너마이트, 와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탄 많이 먹었으면 좋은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초록새도 먹는 거 잊지 않고. 알어, 알어.
Sebastian, they're above us!
어딨어? 아, 저 있다. 와라! 들어와, 들어와. 어서 들어와. 어, 야! 폭사잼. 주사. 야, 안 돼! 어야! 어, 아프다. 진짜 아프다. 와. 오! 야, 오, 위험했다. 야, 어떤 새끼야! 저 위에 있네. 잘 가열! 오케이, headshot.
Watch out! They've got dynamite!
어떤 새끼야? 잘 가열!
Is that it?
오!
I think there's still something nearby. More of them on the move.
Don't be a hero, back off.
온다! 제가 열! 우와! 내가 가게 생겼다. 가고, 일단. 오케이! 날렸고. 오! 오케이. 오! 오! 야, 야, 야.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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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일단 후퇴.
Are you all right?
야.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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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우후! 화영잼. 일단 그리고 주사를 맞자. 주사 없으면 죽겠다.
Watch out! They've got dynamite!
워워워. 와! 우후!
Kidman needs help.
야, 내가 위험해. 내가 더 위험해.
Damn it. That was close.
오케이. 1500.
You'd better come have a look at this.
야, 안 봐, 안 봐, 안 봐. 내가 죽을 것 같아. 오케이.
I can't get the thing open.
못 열겠다라.
I think there's another control panel around here. We're running out of time.
Where do these cables go?
전선이 어디로 이어지냐? 아, 저쪽으로 이어지는구나. 이렇게 해서 저쪽으로 이어지는구나.
I'll go. Tell me what to do.
어허. 오케이, 오케이. 고고싱! 어디 갔어? 으이샤! 야, 일단 내가 던져. 오! 야! 잘못했어! 잘못했어!
I think there's another control panel around here.
이런, 씨. 죽을라고. 어디서 개겨? 형이야. <laughs> 어디서 개겨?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여긴 아니네?
I think there's another control panel.
사랑과 힐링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위험했어. 오. 아, 여기 있다.
We need to move.
메아리님 나가셨네? 어째서인지는 몰라도. 오케이.
Look at the control panel. It's got the same kind of dials, right?
오케이, 제어판 여기 있다. 오케이.
Yeah, a top one and a bottom one.
있어, 있어, 있어.
Set the upper dial to 22 and the lower dial to 5.
22로 맞추고 아래를 그걸로 맞춰라. 1, 2. 오케이. 딱 들어놨어. 1, 2, 3, 4, 5.
22 on top and 5 on...
오케이. 오, 살았다. 오, 괜찮나?
Are you all right?
괜찮아? 오케이. 이대로 해피엔딩 은 아니네. 뭐야? 왜 이래? 오! 그대로 그거 됐구나.
Joseph! Kidman!
기다려, 내가 간다. 어디 갔어? 다 없어졌네? 여기 열쇠 있다. 열쇠 있었구나. 몰랐네. 오케이, 열쇠 하나 추가. 아이템이 있을라나, 여기? 아까 좀비들로 가득 찼었는데 이제 조용한 거 보니 없나 보네요. 좀비들이. 총알 낭비만 안 하면은. 오, 아이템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이씨, 문소리 너무 싫어. 언제나 느끼는 거지만 문소리 너무 싫어. 오케이. 주사가 하나밖에 없네요. 이건 위급시에 쓰자. 오케이. 갑시다. 쭉쭉쭉. 아이템 아직 있네? 있었네?
Hang on, I'm coming!
기다려! 내가 갈게. 그전에 아이템 좀 먹고. <laughs> 나도 살아야 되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여기 상자 있네. 오케이. 부품 하나 있다. 하나밖에 없네. <laughs> 부품 10개. 너무 적은데? 15발. 이걸 늘려야겠다. 전격 볼트. 에고니 크로스보우에 사용하는 탄두로 접촉한 적을 감전시켜 움직이지 못하게 합니다. 바닥이나 벽, 심지어는 적에게도 부착할 수 있습니다. 괜찮은데? 아까 그거 뭐냐. 오케이, 1900. 아까 거기 뭐냐, 거기로 다시 가가지고 그거 해야겠다. 용량 좀 늘려야겠다, 권총아. 너무 없어. 못 간다. 이런 젠장을. 다음 그걸 노려야 되나? <laughs> 이 탄창이 용량이 너무 작으니까. 아하, 미치네. 그래서 항상 탄창이 모자라다고 생각했었구나, 내가. 으쌰, 내려가자.
Where'd they go?
어디 갔지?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아이템은 없어 보이고. 여기 사이길로 갔다. 뭐야, 왜 안 가? 오케이, 됐다. 오이씨. 오, 깜짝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꺼져, 이 새끼야! 우후! 오, 야야야야야야. 오케이, 헤드샷. 오이, 깜짝아. 이 새끼들이 날 깜짝 놀라게 하고 있네, 씨. 아까 걔 죽은 애한테서 뭐 떨어지진 않았겠죠? 총소리 났다. 총소리 났어.
오케이. 어휴, 피 떨어진 거 보소. 어휴, 핏물. 핏물 싫어, 싫어, 싫어.
Kidman, you there?
오케이. 초록색 젤이랑. 아, 이거 너무 적어, 용량. <laughs> 거정량 용량 너무 적어용. 신체적인 능력이랑 뭐 이런 거, 기타적인 걸 올렸더니 너무 적네. 오, 뭐야. 오호, 오, 부품이랑 물약. 물약 2500, 부품 3개, 아, 2개 더. 오, 야, 뭐야. 죄수들 뭐 묶어놓은 데나 뭐 이런 거 같은데. 으쌰. 으쌰. 오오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Sebastian!
오오오. 오케이, headshot. 오야, 많어, 많어, 많어. 은근 많어, 은근 많어. 오케이. 오야. 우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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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씨. Headshot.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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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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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겁나 무섭네, 씨. Headshot. 예. 오야, 깜짝아. 야, 살점 묻어있는 거 보소.
Are you guys all right?
We're all right.
Just a few bumps, we're fine.
어, thank you. 오호. 게이로드님 너무 집중해서 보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 너무 집중하신다?
Got it, okay.
혼자 뭐라고 중얼중얼거리는 거야? 무섭게 둘이.
It looks like the door's locked from the other side.
Sebastian, maybe we can lift this enough for Kidman to go under and open it from the other side.
아, 반대쪽에서 잠겼다?
We're counting on you.
All right.
오케이. 으야, 빨리 지나가, 이년아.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아, 더럽게 힘드네. 에이.
Let's get going.
오케이, 갑시다.
We should go.
오케이, 갑시다. 뭐 없나? 아이템? 아이템은커녕 100골밖에 없네요. 뭐야? 내 거
I'm glad you're both all right.
라이트마저 끄면은 아무것도 안 보이는구나.
It's odd, though. Why would they catch you instead of just killing you?
Maybe he didn't see me as a threat.
He.
어우, 야. 오! 오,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저리 가! 아이고!
Another one of those doors.
앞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좀 먼저 가죠. 오케이. 이